자, 보여주시죠.
주셨어요.
황혼의 로맨스. 몰래 하다가 쪽박 찬다. 아, 이거 너무 강한데요, 변호사님?
이 정도까지 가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사실은요, 사실 실질적으로 많이 있는 사건들인데요. 예컨대 이제 A라고 하는 할아버지가 좀 자산이 있어요. 60세 정도 되신 분이고 재산이 한 10억 정도 있으신 분인데 이분이 아, 나 좀 너무 외로워서 누구하고 좀 같이 살고 싶다라고 말을 하니까 자식들이 사세요, 사세요 이래요. 그래서 야, 그럼 내가 A 할머니하고 같이 좀 살겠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살기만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아주머니 입장에서 보자면은 좀 불안하죠, 사실은. 그래서 아, 여보, 뭐 여보라는 말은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같이 좀 살고 싶고 나도 좀 뭔가 법률적으로 보장받고 싶어라고 했어요. 그렇지만 그 자식들이 아, 우리가 다 인정하는데 뭐가 걱정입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행복하게 연생을 사시고 우리가 절대 간섭 안 할게 했다. 그런데 한 10년 정도 정말 둘이 알콩달콩 살았어요. 근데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그 아버지하고 같이 살았던 여성분 입장에서는 나 사실혼이다. 나도 이제 뭔가 좀 법적으로 좀 지금 쫓겨날 수는 없으니까 라고 말을 하면서 자식들에게 뭔가 달라 그랬어요.
인정.
자식들이 무슨 소리예요, 아주머니. 도우미 아주머니께서.
아, 갑자기 돌변한 거군요.
갑자기 돌변하는 거죠. 그러면서 평상시에 당신이 우리 아버지하고 뭔가 관계를 아주 깊이 가졌다는 증거를 대세요. 아까 우리 증거 말했잖아요.
네.
증거요? 우리 같이 손잡고 어디 다녔는데요. <laughs> 할아버지가 아프셔서 부축해 준 거잖아요. 우리 병원에 같이 갔는데요.
아.
내가 아파가지고 아주머니가 간병한다고 같이 병원 좀 다닌 거잖아요. 이렇게 나온다고요.
아이고.
아니, 그러면 도우미 아주머니였으면 내가 월급을 받았어야죠.
결과적으로. 바로 그거죠.
네.
그러면서 뭐 용돈 좀 얼마씩 준 거 이런 것들 갖다가 챙겨드리고 그다음에 숙식이다.
아, 그게 월급인 것처럼.
숙식을 제공해줬다.
숙식을 제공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야.
아, 입주 도우미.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쫓겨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다는 거.
아니 그러면 어떻게 어떤 증거를 구체적으로
하하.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증거 찾기가 매우 어렵고요.
남겨야 되는 거예요? 네.
사실은 법률적으로 무조건 이걸 만들어놔야 돼. 혼인신고 같은 거 해놔야 되지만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어쨌든 뭐 둘이서 같이 부부관계를 뭐 예를 들면 성당 다니는 사람들은 혼인미사라도 한다든가 주변 친구분들을 불러가지고 뭔가 작은 식이라도 한다든가 아까 제가 여보 당신 말했지만 여보 당신이라고 서로 부르면서 즐겁게 지낸다든가 그러니까 사실혼이라고 믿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관계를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하고 제일 좋은 건 그렇죠.
안 될 경우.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보이는 장소에 가서 사진을 찍든지 뭐 영상을 찍든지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군요.
그렇죠. 왜 이렇게 잘하세요?
예, 아니요.
<laughs>
그러면 하다못해 면사포라도
뭐 이렇게
그렇죠. 바로 그거죠.
쓰고 기념사진을 찍든지.
네.
아니 한복을 입고도 되죠. 예, 예쁘게.
네, 그리고 지인들 모셔놓고 식사하면서 언약식이라고 얘기하고
네, 모셔놓고 사진 찍고, 예, 언약식 같은 거 하고.
언약식이라고.
반지라도 서로 교환해주고 아니면 이렇게 스스로 찍는 카메라로 해서 여보 뭐 이러면서 하는 장면을 담아놓든지.
셀카.
근데 가장 좋은 거는 그 남편 스스로가 혹은 그 여자 스스로가 유언장 비슷하게 이런 걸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하고 무슨 관계다.
아하.
이걸 보통 공증 같은 걸 많이 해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공증해놓고 날짜 적어놓고 이렇게 해서 나는 이 사람하고 이런 사실혼 관계에 있으니 어쩌고저쩌고. 사실은 이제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상속으로는 받아들이지가 않죠.
네.
그렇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종의 정상 참작이 된다는 말.